빈칸 부분에 가장 적절한 어휘는 이게 여러 번 나왔었어요. brush up on이라는 표현인데 brush라는 것이 이제 빗질하고 막 이렇게 가다듬는 거잖아요. 그래서 brush up on 하게 되면 오랫동안 그냥 방치해놨던 것을 다시 다시 갈고 닦다, 가다듬다. 그리고 외국어의 경우에 brush up on이라는 표현 많이 쓰거든요. 내가 한동안 안 하고 있었던 외국어를 다시 꺼내가지고 다시 연마하고 복습한다라는 의미로 사용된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는 늘 나왔던 어휘이기 때문에 요거 정도는 맞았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 몰랐다? 지금부터 나의 하나의 vocabulary로 확보하시면 좋겠죠. Before she traveled to Mexico last winter. 작년 winter에 그녀가 멕시코로 여행 가기 전에 she needed to, 그녀는 뭐뭐 할 필요가 있었다? Brush up on. 다시 꺼내서 갈고 닦을 필요가 있었다. 연마할 필요가 있었다. 복습할 필요가 있었다. 무엇을? Her Spanish. Spanish를. Because 왜냐? 그녀가 오랫동안 연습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1, 2, 3, 4번 보기 중에서 생소한 건 1번 정도밖에 없어요. 너무 생소한 게 답일까? 이게 세 개를 내가 확실하게 알았다면 이건 어쩜 맞을 수 있었던 거겠죠. 1번에 make up to라는 거는 누구에게 알랑거리다. 뭐 자주 볼 수 없는 표현이긴 하고요. 3번 shun이라는 표현은 기본 어휘죠. shun은 escape 혹은 avoid. 피하다 이런 식의 표현이라고요. 그래서 shun away from 하게 되면 escape from, avoid, 무엇으로부터 피하다 이런 의미 정도로 알아두시면 되고요. 꼭 아셔야 되는 표현이고요. 4번 come down with는 come down with a cold. 감기, 아주 가벼운 어떤 병에 걸리다라고 할 때 come down with를 쓰죠. 그거 나머지 활용도 알아두시길 바라요. 자, 2번. 2번 같은 경우가 내가 이 단어를 몰랐다면 사실 틀리기 쉬웠던 문제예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여러분 luck, 어떻게 보면 luck에 기대해야 되는 경우가 있죠. I was told, 나는 들었다, to let Jim, 짐으로 하여금 pore over computer printout, 컴퓨터 인쇄물, 컴퓨터에서 출력한 그 출력물을 무엇하도록 시키도록 명령을 받았는가? 그럼 여기서 이제 pore over이라는 것이 이 단어를 모르면 이거는 사실 참 어려웠어요. 왜냐? 1번에 examine이라는 건 점검하다, 꼼꼼히 살펴보다 이런 표현이고 2번 distribute는 나눠주는 거니까 printout 나눠줄 수 있죠. 3번 discard는 버리다니까 버리는 것도 혹시 어쩌면 이게 별 필요 없는 거라 버리다. 4번 correct, 수정하다, 고치다. 대충 그럴듯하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이럴 경우에는 여러분이 대충 상황을 봐서 전혀 모른다. 그럼 찍을 수밖에 없겠죠. Pore over이라는 거는 무엇을 자세하게 보다, 무엇을 자세하게 보다 이런 표현이에요. 그래서 언제나 기출 표현이 나왔을 때 내가 몰랐던 거라면 이건 이제 나의 그 vocabulary를 확보하는 시험의 도구로 삼으시는 수밖에 없는 거죠. 네. 그래서 1번이 답이었다. 3번. 3번도 이제 어휘 문제인데 이거는 어휘에 밑줄이 그어져 있긴 하지만 여러분이 독해가 됐어야만이 풀 수 있었어요. 이 단어를 몰라도 상관은 없었어. 독해만 된다면.
그리고 물론 1, 2, 3, 4 보기 중에 모르는 단어가 있으면 조금 위험했겠죠. 1번에 faultless라는 건 fault가 잘못, 흠이니까 faultless는 흠잡을 데 없는 이런 의미고 2번 unreliable, 아주 기본 어휘로 깔려있죠. reliable이 신뢰할 만하니까 unreliable, 믿을 수 없는. 3번 gutless, gut이라는 건 어떤 이렇게 위, 이게 gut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배짱이라는 의미로 써요. gutless 하면은 배짱이 없는 이에요. 배짱이 없는 겁이 많은 이런 맥락이겠고 4번에 unscientific, 과학적이지 않은, 비과학적인. 다 아는 어휘죠. 그러니까 이제 해석만 되면 되는 거야. 이 밑줄 단어는 몰라도 돼. 한번 볼게요. 존 케플러는 believed that, that 이하라고 믿었습니다. There would one day, 하루 언젠가는, 미래 언젠가는 would be celestial ship, 천체의 배가 근데 with sails, 돛을 가지고 있는. 근데 어떤 돛? Adapted to the winds of heaven. 어떤 하늘의 winds, 바람에 맞춰서 제작된 돛을 가진 천체 배가 navigating the sky, 어떤 하늘을 항해할 것이라고. Filled with explorers, 탐험가들을 가득 채운 상태로. 근데 어떤 탐험가? Who would not fear the vastness of space. 우주의 광활함을 두려워하지 않을 그러한 탐험가들을 가득 싣고 그리고 그 바람에 막 맞추어진 돛을 단 천체의 배가 하늘을 막 돌아다닐 거라고 그는 생각을 했었어요. 믿었었던 거죠. 여기까지 여러분이 이제 의미가 이해되는 게 중요하죠. 그리고 오늘날, 그러면서 이제 시대가 이제 오늘로 건너왔어. 오늘날 those explorers, 그러한 탐험가들, 그 사람이 거기에 배에 가득 타 있을 거라고 겁이 없었던 그 탐험가들은 human and robot, 인간과 로봇 이 두 가지 모두가 employ, 채택합니다. 사용합니다. employ가 타동사로 여기 사용된 거예요. 이건 고용하다 뜻.